자, 이번 계정 저희 그 단골, 대뽑 단골 권항님 계정인데, 지금 월뽑 10번, 책갈피 930장, 신비 800장 다 있는데 그냥 있는 거 다 뽑아달라고 하셨어요. 속성 소환도 있고요. 뭘 이렇게 많이 모아오셨대? 아마 지금 길티가 하나도 없으신 건가? 아, 길티가 하나도 없네요. 그냥 다 뽑아달라는 거. 뭐 신비도 써달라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신비 지금 쓰는 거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손님, 아니, 방문자가 왔어.
일단은 지금 무료 소환도 안 돼 있거든요. 자, 무료 소환부터 갑니다. 자, 서약의 열쇠 재물 들어갔고요. 그러면은 바로 세플크룸. 자, 시작합니다. 자, 과연 아티? 그렇지. 말하면 나와, 아티는. 아, 잠깐만. 저 지금 뽑기 잘못한 거죠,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뽑기 잘못한 것 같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룹 소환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모르고 밑에 캔 소환을 눌렀네. 어? 그룹 소환을 눌렀어야 되는데 캔 소환을 눌렀네. 캔 소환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가 그런 실수를. 근데 왜 캔 확정 소환까지 그대로 했지? 응? 왜 그대로 했지? 아, 이거 실화야, 진짜? 아, 뭐하냐고, 이거. 아, 진짜 괜히 더 열받네. <laughs> 아니, 괜히 더 열받네. 아, 킹받네, 진짜. 어? 아니, 밑에 캔 소환 있는데. 아, 누가 보면 진짜 잘못 누른지 알겠다. 아유, 트루퍼님 어서오세요. 네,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킹받네, 진짜. <laughs> 아니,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음메 물결표 어제 방송도 못 봤기 스하 물결표 인사는 돈의 인사.
네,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계속 갈게요. 와, 킹받네. 오성? 오성? 아이고, 까린. 사쉐. 자, 금빛. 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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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밍. 자, 또 금빛. 까린. 아, 자꾸 딸내미 나오는데. 자, 아무것도 없죠? 자, 말씀드렸죠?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그 다음 뽑기에서 몰아서 나와요. 자, 보시죠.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두 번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뽑기에서 몰아서 나옵니다. 자, 보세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3개 나올 거예요. 3개 나옵니다. 자, 하나, 둘, 3개. 맞죠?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뽑는다고요. 이렇게 뽑는다고요. 몰아서 뽑아요, 몰아서. 정확하게 3개 뽑아드렸습니다. 앞에 안 나왔던 거 다 메꿔드렸어요. <laughs> 뽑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또 안 나왔잖아. 또 안 나왔잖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기옥이 터진다고요. 보여드릴게요. 원기옥 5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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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뽑기 클래스입니다. 엘페르트 축하드립니다.
恋は玉切れ、愛はフル装填。
이렇게 뽑는 거예요. 뽑기는 공식입니다. 공식. 자, 이렇게 해서 엘페르트 뽑아드렸어요. 원기옥. 자, 일단 천장이고요. 건항님 이거 책갈피 다 써드리면 되나요? 천장 몇 번 보실 거예요? 딱 정해두시고 하는 게 좋아요. 다 나올 때까지 하실 거예요? 다 나올 때까지 하시면은 천장 두 번 보면은 다 이제 살 수 있어요. 디지, 엘페르트, 바이켄 다 살 수 있어요. 아, 왜냐면 지금 엘페르트 이제 뽑아놨기 때문에 디지랑 바이켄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천장 한 번 더 볼게요. 120뽑을 더 하겠습니다. 네, 다 뽑으신다고 하니까 계속 갈게요. 어? 어? 우와, 끝났네?
神なんかねえよ。神であろうが邪であろうが、この生倉はただ。
건항님 끝났어요. 끝났어요. 더 이상 뽑을 필요 없어요. 끝났어요. 이게 뽑기 <laughs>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130번 뽑아서 엘페르트 바이켄 뽑고 천장으로 디지 사고 3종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티도 떴다고요? 아티 못 떴어. 아티는 내가 못 봤는데? 아, 순환의 염주? <laughs> 아티요? 아티는 콤필만 있으면 되잖아요. 콤필 그냥 지식의 가루 사세요. 솔 같은 소리 하네. <laughs> 솔 같은 소리에. 콤필은 가루로 사세요.
좋은 물건이 많아요.
괜히 뽑기 하지 마시고.
마음껏 둘러보세요.
하나만 구매하시면 돼요. 나머지 아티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모아놓은 책갈피 있잖아요. 재화. 이거 다음 콜라보 때 쓰시면 돼요.
방문자가 왔어.
아시겠죠? 최대한 많이 아끼셔야 그만큼. 뭐야, 두 번 더 뽑으면 되네? 지금 두 번 뽑으면 월뽑 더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제가 이 두 번 만에 뭔가를 하나 뽑아드릴게요. 타마 있으신데 지금 픽업하는 게 비비안이거든요. 비비안 있나? 비비안 없네. 비비안 뽑아드릴게요. 자, 이 단 두 번의 뽑기로 제가 비비안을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내 여기거라.
한 번. 무슨 말 했나요, 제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저는 금송석을 위해서 그냥 두 번 뽑은 거예요. 꼭 비비안을 노린 거 뽑은 건 아니고 그냥 두 번 금송석 필요해가지고 뽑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은하책갈비 사고, 자, 월뽑 할게요. 자, 이제 월뽑 합니다.
소중히 여기거라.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냥 저는 월뽑을 위해서 그냥 아무거나 두 번 뽑은 거예요. 잘못 들으신 겁니다. 자, 바로 갑니다. 월뽑 12번입니다. 자, 시작은 보라빛으로 갈게요. 자, 떠라, 떠라! 5성, 5성, 5성! 아, 4성. 이게 사람 맘졸이게. 보라츠, 설마?
난 또 라치야.
와, 뉴 절먹.
누가 라치다운지 골라줄래?
이것이 보라츠죠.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보라츠 뉴절먹이고요. 자, 다음. 자, 또 보라빛. 또 보라빛. 자, 또. 자, 5성 나왔습니다. 나락의 세실리아.
당신은 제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요?
여러분, 저한테 이제 이명 주셔야 돼요. 나락장인 스페란도. 뽑았다만 하면은 나락 나오는 스페란도입니다, 여러분들. 자, 권항님 축하드립니다. 나락의 세실리아 나왔어요. 보라치에 이어서 나락의 세실리아. 진짜 나락 엄청 많이 뽑아드렸어요, 제가. 이번에도 나락입니다. 나락장인입니다, 나락장인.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분 대부분 제가 나락 다 뽑아드렸어요, 진짜. 정말 축하드려요. 야, 이 좋은 캐릭터를, 이 킹갓 캐릭터를. 저번에 근데 스킨 받으셨나요? 스킨까지 있다면은 더 좋을 텐데. 아무튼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 가시죠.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또 보라빛입니다. 또 보라빛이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비틱이 뭔지 오늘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또미. 또미까지 나왔고요. 근데 이건 중복이네. 자, 계속 갑니다. 자, 또 보라빛. 이것이 뽑기 클래스죠, 여러분들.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계속 뽑아, 계속. 자, 보라빛. 우리 딸내미 나왔습니다. 그 혈곤카린. 우리 딸내미. 이제 중복이에요. 자, 또, 아이고, 연속 5번은 안 되네.
스벤저스. 근데 이미 뽑을 만큼 뽑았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가겠습니다. 엘슨, 이튼. 자, 또 보랏빛. 자, 이번에는, 자, 사성입니다. 그로제, 증보. 4번 남았어요. 스벤저스, 이제 3번. 자, 이 3번 중에서 이제 한 번이라도 더 뜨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욕심이긴 합니다. 좀 욕심 내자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와우. 자, 욕심 부렸는데 욕심 성공. 자, 과연 여기서 4성입니다. 전마야. New?
전 잘 싸울 자신 있어요.
그렇지! 자, 전마야 new까지 완벽하게, 정말 완벽하게 비틱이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뽑기 끝났습니다. 어? 뭐야? 설마, 설마, 와, 삼성까지 뉴절먹을 끝내네요. 도리스. 아우, 축하드려요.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도리스 없었다면은 정말 이득이죠. 자, 이렇게 해서 건학님 뽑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아직이지. 아직이지. 속성 소환 남았네. 이것도 해드려야지. 디리아. 자, 금빛. 금빛. 이거 원래 삼성 소환권인데, 과연? 과연? 까와나. 설마, new예요?
안녕, 난 카와나야. 넌 어디서 왔니?
자, 카와나 new입니다. 그 다음에 냉기 속성. 제나. 아이고, 삼성 2개. 자, 이렇게 해서 속성 소환까지 마무리했고요. 신비는 지금 뽑지 마세요. 다음에 나오는 영웅이 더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솔리 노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건학님 정말 축하드리고, 정말 축하드리고, 여기서 뽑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정말 잘 나왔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여러분들 이번 계정 이제 무카님 계정인데 저희 또 미션왕, 미션 또 단골이시기도 합니다. 여러 단골분들 중에서도 자주 또 걸어주시는 분인데 이번에 미션이 걸려있고 추가적으로 정수키님 또 미션도 있어가지고 두 가지 미션을 한 번에 수행할 거예요, 이번에. 자, 과연 뽑기 제한은 얼마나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
일단 미션 내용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자, 잠깐 내려놓도록 할게요.
제 목표는 2000장 안에 모든 걸 일단 뽑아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최소 못해도. 갑시다. 갑니다. 책갈피 3000장 있어요. 3000장. 자, 돈미세 모드 미션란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친 뽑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역대급으로 한번 뽑아보자고요. 일단 시작은 4성 퍼지스. 그리고 여기서 5성 이거지! 여러분, 미션란도 불 들어왔습니다.
愛だと思うよ。
바이켄.
神であろうが邪であろ う。
자, 일단 바이켄.
この生倉はただ切るだけだ。
바이켄 new예요. 계속 갑니다. 시작 아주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와! 콤필. 콤필. 아, 니크로 운디네. New예요. 근데 잠깐만. 근데 이거 미션 다 안 걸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일단 네크로 운디네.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또 금빛. 아다만트. 영시. 잘 나오긴 했는데 미션 피해갔습니다. 아, 괜찮아요. 전 무카님이 그냥 잘 드시면 좋아요. 만파. 네, 미션에는 하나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도 나온 게 어딥니까? 잘 나오면 기분 좋은 거지. 어? 어? 이것이 바로 아티스트 하야섬도 픽둘. 아우, 아우! 그래도 하야섬도 뉴절머. 콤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자, 영웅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그렇지.
恋は玉切れ、愛は当然です。
이거지. 이거지. 미션 걸리면 뭐다? 뭐든지 다 뽑아드립니다. 자, 엘페레트도 뽑았어요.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심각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70번 진행했습니다. 자, 미션 지금 반절 성공했어요. 0시.
콤필? 콤필? 아, 사성. 아유, 돈미세 모드는 언제든 성능 확실하지. 세네. 콤필? 아이고, 사성. 에테르노스 2개. 자, 일단 저는 저의 최소 목표는 2000장이거든요. 일단 1000장인데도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과연 이거 지금 마지막, 그러니까 첫 1000장이거든요. 지금 이거 뽑는 게. 과연 여기서 대박이 나올 수 있을지. 아, 못 눌렀어요. 죄송. 꼬잡의 만돌린? 5성? 뭐야, 뭐지? 아, 이거 한번 누르는 타이밍 놓쳐가지고. 지절. 세플. 아이고. 일단 1000장에서는 네크로 운디네, 바이켄, 엘페르트 뽑았습니다. 끝난 거 아니야, 근데? 근데 끝났잖아. 지금 바이켄 엘페르트를 1000장에서 제가 뽑았어요. 와, 이거 대박인데요? 아니, 대박이잖아, 생각해보니까. 1000장 보고 그냥 600장 쓰고 바이켄 엘페르트 디지 그냥 다 얻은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아, 대박인데? <laughs> 엄청 잘 나왔습니다, 이거. 네, 다 뽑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또 진행을 해야 됩니까? 아끼신 게 더 좋지 않을까? 아, 저는 이렇게 무리, 아무리 미션이 걸렸다고 하지만 절대 무리 안 시켜요. 다 뽑았어요. 네네. 아, 미션도 미션이지만 맡기신 분이 잘 먹어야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미스코피아 한 장만 뽑아달라고요? 네, 셋 다 뽑았어요. 1000장에서. 600장에서. 엄청난 이득입니다, 이거. 네네. 아끼세요. 이거 진짜 아끼세요. 미래를 보고 아끼세요. 진짜 이거 아끼면은 대박 날 겁니다.
좋은 물건이 많아요.
진짜 돈 엄청 많이 아낀 거예요.
마음껏 둘러보세요.
지금 못해도 한 4, 50 아낀 거예요. 천장 한 번만 보고 다 뽑은 거라서. 지식의 가루에서는 콤필만 교환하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네, 그럼 아끼세요. 아끼시고 다음 콜라보까지 존버합시다. 그게 훨씬 이득이에요.
만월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아시겠죠? 네, 그럼 요까지. 절대 저 강요 안 합니다. 제가 아무리 돈미세라고 하지만 미션이 걸렸다고 하지만 절대 강요 안 해요. 딱 적당할 때 그만둬야 됩니다. 월법, 오케이.
어서 오세요.
마치 저의 계정처럼, 시청자분들의 계정도 저의 계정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인연에 여기거라.
자, 월보 갑니다. 그래도 돈미새 모드 제대로 보셨죠? 자, 만약에 5성 뽑으면 5만원이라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한번. 자, 5성 뽑아드릴게요. 5성, 5성, 5성. 그렇지. 이것이 란도식 미션 뽑기입니다. 미션에 미친 자!
반갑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페란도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바안시아라. 이쪽은 제 피앙세, 세잔 세잔.
미션이랑 뽑고 싶은 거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다 뽑아드립니다. 이것이 미션 란도 돈미새 모드의 클래스입니다. 성공. 성공입니다. 미션 걸렸는데 뽑아야지. 뽑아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자, 현자 바알세잔. 요즘 정말 핫한 영웅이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영웅 나왔어요. 축하드립니다, 현바. 길티 뽑기도 정말 잘 됐고, 월뽑도 정말 잘 됐고. 이것이 미션의 질이에요. 괜히 여러 이분들이 항상 미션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닙니다. 그쵸? 무서울 정도의 돈미새 모드죠. 미션이 걸린다면 영혼도 팝니다, 저는. 자, 보라빛 아직 안 끝났어요. 하나 더 뽑아드릴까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4성. 보라츠까지. 와우.
난 또 다른 라치야.
보라츠는 미션 없나?
나랑 라치 가는지 봐줄래?
<laughs> 보라츠는 미션 없나? 뉴절목 보라츠인데, 와, 보라츠까지. 얘도 명예 5성이죠. 자, 또 보라빛. 계속 보라빛입니다. 이러다 5성 하나 더 먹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킹나토. 킹나토, 아이고. 하지만 증복이라는 거. 자, 3번 남았습니다. 휴라두. 휴라두 다음에는 항상 보라빛이 안 나오네. 필리스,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뽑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무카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언제든지 미션과 함께 가져오시면 항상 질 좋은 뽑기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돈미새 모드 스페란도였습니다. 축하드려요.